저도 어제 갔다 왔는데 뭐랄까 너무 흉가집이던데요? 근데 안에 들어가 보니까 뭐랄까 분위기가 너무 음산하더라고요. 맞아요. 저 전에 봤던 뉴스 기억났어요. 그때 실물 증거가 없어서 결국 무당 불러서 같이 집 조사했다는 내용 말하는 거죠. 결국 살해범 위치나 방향 정도 알려졌던 것 같아요. 맞아요. 저도 어제 가보니까 분위기가 너무 공포영화 분위기여가지고. 에이, 그럴 리가요. 안에 인기척을 모를 수가 없을 텐데. 에이, 그럴 리가요. 거기 동네 전체가 경비구역일 정도로 잘 사는 집들이라 그렇게 못할걸요? 이거 우리 기자들이 할 게 아니라 경찰한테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귀신이 고칼 노릇이네 진짜. 외경? 외경이면 성경 외전 말하는 거죠? 저기 혹시 김신혜 씨 맞으시죠? 제 남동생이 그쪽이랑 같이 알바했던 사람인데요. 제 동생이 그쪽 때문에 알바도 관두게 됐는데 이제 실종까지 됐다고요. 걔가 뭘 어쨌다고요. 남자애가 여자애 번호 좀 딸 수 있는 거지. 그걸 신고를 해요. 걔 그것 때문에 사회생활도 못하게 됐다고요. 걔가 실종됐다니까요? 혹시 걔한테 연락 안 왔어요? 아, 저 혹시 걔한테 연락 한 번만 해줄 수 있어요? 제 전화는 영 안 받아가지고. 걔 그런 애 아닌데? 제가 일주일 동안 연락을 해봤는데 그것도 안 받고 자취방에도 가봤는데 없었다고요. 저 그러지 마시고 한 번만 연락해주세요. 제가 간절히 찾고 있다고요. 네? 저기요! 저기요! 저기요, 진짜 이 사람 몰라요? 저번 주 목요일에 편의점에서 알바했죠. 그때 이 사람이 언니한테 번호 따가지 않았어요?
는데요?
아니 그럼 그게 누군데. 분명히 네 폰에 지에스 삼십사 목요일 저녁 삐쩍 마른 알바에 이렇게 써져 있었잖아. 무슨 행패. 아, 분명히 목요일에 번호 따갔잖아요. 시치미 떼지 말고요. 무슨 소리예요. 손님이 왕이지. 야, 너 미쳤냐? 야, 너도 사과해. 지금 그 말을 나보고 믿으라고. 왜 자꾸 우리 교회를 괴롭히는 거예요? 그 여학생 학생이랑 아는 사이도 아니잖아요. 씨씨티비 영상을 확인했다고요? 아, 여기 중국인가? 무섭네. 저는요, 그 여학생이 인생 상담 원한다고 해서 제가 도와준 것 뿐이에요. 쓰레기라뇨, 입 조심하세요. 하나님 고모님이 노하실 겁니다. 아, 진짜 사이비 아니라니까, 씨. 미쳤어요. 저 이거 그냥 이렇게 안 넘어갈 거니까 그런 줄 아세요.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왔죠. 성적 정정 안 해주실 거예요? 전체 다 바꿔도 바꿔야 할 건 바꿔야죠. 저 이번에 못 바꾸면 장학금 못 받아요. 알바 이미 하고 있어요. 그런 말씀이 어딨어요. 어디 가세요?